지금 뭐 회의 진행을 여당에서는 저렇게 해서는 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니까 부득이 회의를 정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유희정 의원님 말씀하세요.
네. 저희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거든요. 예? 한 당의 뜻을 저는 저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도 이해할 수가 없고, 유인물이 부착이 됐다고 해서 집권 여당에서 이 회의를 보이콧한다는 것도 저는 이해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있는 상태에서 그냥 회의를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요? 국감을 진행하시죠. 이거 국감을 기다리시는 국민들을 봐서라도 단순히 저 유인물 붙여놓은 것 때문에 국감이 제자리에 선다는 것은 저희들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간사님.
네, 저희가 국감을 원활하게 진행하는 것이 저희 전체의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 유인물은 국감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홍보물입니다. 우리 정무위 국감하고 지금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잘 진행되는 국감을 파행하자고 하는 그런 의도로밖에 저희들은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파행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걸 떼고 붙이고가 무슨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그래서 떼자고 하면 떼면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자, 심상정 의원님 한 말씀 하세요.
국정감사라는 것이 문재인 정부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를 국회의원 권한으로서 따지는 자리입니다. 따지시면 되잖아요. 오늘 정책을 가지고. 저는 자유한국당에서 뭐 당 방침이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정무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 자유한국당 위원님들이 매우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시기 때문에 저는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문재인 정부 잘하는지 잘못하는지 오늘 정책을 가지고 따지세요. 그게 오늘 이 자리의 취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국정감사위원으로서 오늘 금감위에 물어볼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큰 당이라고 해서 왜 소수정당의 국정감사 권한까지 여러분들이 가로막으려고 합니까? 위원장님, 그거는 부당한 것입니다. 저는 하겠습니다.
붙여놓고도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아니, 누가 저의 헌법상의 권리를 누구 마음대로 큰 당이 왜 제 헌법상의 국정감사 권리를 제한합니까?
자, 김한표 의원님.
우리 여러 의원님들의 의견도 일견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다른 당의 의원님들의 국정감사권까지 저희들이 막아서거나 혹은 제지하거나 그럴 생각도 추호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러고 있지도 않습니다. 단지 표현의 자유를 통해서 저희들이 나타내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저희 의사를 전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혀 국정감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지장이 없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사실 이러한 일련의 일들은 우리가 서로 여야가 뒤바뀐 상태에서 오래전에 경험했던 부분들입니다. 지금 우리 존경하는 여당의 이학영 간사님께서 야당 시절에 우리가 국회 본회의장이나 다른 데서 흔히 보았던 그런 광경이고 새삼스럽지 않은데 오늘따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국감에 대한 진행 여부에 대해서 이러저런 말씀하신다는 것은 오히려 다른 저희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저희들로서는 충분하게 국감에 임해서 정부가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세세하게 점검하고 따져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국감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저 민병두 의원.
네, 본회의장에서 그 전에 본 익숙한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본회의장에서는 개별 의원들의 발언권이라고 한 것이 제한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본회의장에서 어떤 당의 집단적 의사표시라고 하는 것이 이런 형태로 표현된 적은 있습니다만, 상임위는 사실 개별 소속위원, 개별위원, 상임위에 소속된 개별위원 모두가 돌아가면서 표현할 시간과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도 상임위에서는 이러한 집단적 의사표시를 할 때에도 상임위 시작 전에 이런 표시를 한 것으로 나름의 어떤 그 성과는 다 거두었다고 보고, 실제로는 상임위가 시작되면 그때부터는 개별 의원들이 모두가 발언 기회를 갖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그 내용을 통해서 사실은 할 얘기를 해야지만 상호간에 뭐 심판하고자 하는 것은 심판하고 하는 대로, 또 어떻게 보면 대안을 제시하고자 하는 데는 대안을 제시하는 대로 다 의미가 있게 회의가 진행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유당 의원님들이 이제 이 정도 선에서 이렇게 의사진행 발언을 하는 선까지 하는 선으로 충분히 의사표시가 된 걸로 보고 여기서 정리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질의 답변을 하는 것이 우리 취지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판단할게요. 자, 김관영 의원 하시고 전해철 의원 하시는 걸로 마치죠. 예.
네, 국회 정무위가 그동안 굉장히 잘 진행이 되다가 이렇게 좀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각 의원님들과 정당이 국정감사 임하면서 표현의 자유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정무위 개회 이전에 이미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서 이런 표현을 하시고 많은 언론이 이미 취재도 됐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희 양당을 지켜보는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는 서로 좀 양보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서 그동안 의사표현이 이 정도면 개회하기 전에 충분히 되었지 않나 싶어서 게시한 것을 좀 내려주셨으면 더 좋지 않겠냐라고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뭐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감은 정상적으로 또 진행될 수 있도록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충분히 협조해 주시고 저희들 내부적으로도 그런 의견들을 충분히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 드렸기 때문에 적절히 잘 판단하셔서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해철 의원님. 예.
예. 두 가지 정도의 일단 말씀을 드리면요. 첫째는 지난주에도 그랬지만 저희 상임위장에서 PPT를 포함해서 발언 위에 다른 것을 거시해서 하는 것은 굉장히 엄격하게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간사 간의 협의를 해야만이 하는 경우죠. 물론 이 지금 피케팅 내지 지금 나와 있는 이 문구가 간사 간의 협의인지 약간 애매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적어도 상대 당에서 문제 제기를 하거나 또는 의사진행상의 위원장이 말씀하실 때는 합의하거나 시정하는 것이 원칙이었거든요. 그런 원칙의 문제를 어떻게 하실지 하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내용적으로도 저희들이 이런 일이 있을 때 보통의 경우에는 그 전에 발언을 하거나 또는 의사 답변 과정에서 문제가 되거나 이런 사안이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다른 의원분들이나 상임위에서도 양해를 해줬습니다. 근데 오늘 이 문구는 거의 떠가거든요. 제가 보기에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이 부착된 것도 모르고 오신 분도 있을 정도로 이거는 좀 아니지 않은가. 그거는 보통의 양해하는 수준이 좀 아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저희들이 지금 간사 간 협의를 위해서 정회를 요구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계속 의자진행 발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간사 간에 협의를 해서 합의를 하고 또 간사 간에 양해를 하고 나서 하는 게 맞는 거지, 중간에 계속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서 회의를 하는 것은 물론 촉박한 일정상에 굉장히 아까운 시간이라 하더라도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위원장께서 처음에 결정한 대로 정회하고 우리 간사 간에 신속하게 좀 합의를 해주시고 다른 상임위 상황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보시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원만하게 합의하거나 양해해서 우리가 정상적인 상태에서 국감을 했으면 합니다.
예, 김성훈 의원님.
이상입니다.
자, 심상정 의원님 한 말씀 하세요.
그 국정감사라는 것이 문재인 정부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를 국회의원 권한으로서 따지는 자리입니다. 따지시면 되잖아요. 오늘 정책을 가지고. 저는 자유한국당에서 뭐 당 방침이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정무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 자유한국당 위원님들이 매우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시기 때문에 저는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문재인 정부 잘하는지 잘못하는지 오늘 정책을 가지고 따지세요. 그게 오늘 이 자리의 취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국정감사위원으로서 오늘 금감위에 물어볼 얘기가 굉장히
기다리시는 국민들을 봐서라도 단순히 저 유인물 붙여놓은 것 때문에 국감이 제자리에 선다는 것은 저희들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간사님.
네, 저희가 국감을 원활하게 진행하는 것이 저희 전체의 뜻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 유인물은 국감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홍보물입니다. 우리 정무위 국감하고 지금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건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잘 진행되는 국감을 파행하자고 하는 그런 의도로밖에 저희들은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파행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걸 떼고 붙이고가 무슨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그래서 떼자고 하면 떼면 되는 겁니다.
표현의 자유를 통해서 저희들이 나타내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저희 의사를 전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전혀 국정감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지장이 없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사실 이러한 일련의 일들은 우리가 서로 여야가 뒤바뀐 상태에서 오래전에 경험했던 부분들입니다. 지금 우리 존경하는 여당의 이학영 간사님께서 야당 시절에 우리가 국회 본회의장이나 다른 데서 흔히 보았던 그런 광경이고 새삼스럽지 않은데 오늘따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국감에 대한 진행 여부에 대해서 이러저런 말씀하신다는 것은 오히려 다른 저희가
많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큰 당이라고 해서 왜 소수정당의 국정감사 권한까지 여러분들이 가로막으려고 합니까? 위원장님, 그거는 부당한 것입니다. 저는 하겠습니다.
붙여놓고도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면?
아니, 누가 저의 헌법상의 권리를 누구 마음대로 큰 당이 왜 제 헌법상의 국정감사 권리를 제한합니까?
자, 김한표 의원님.
우리 여러 의원님들의 의견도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다른 당의 의원님들의 국정감사권까지 저희들이 막아서거나 혹은 제지하거나 그럴 생각도 추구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러고 있지도 않습니다. 단지
지금 뭐 회의 진행을 여당에서는 저렇게 해서는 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니까 부득이 회의를 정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유의정 의원님 말씀하세요.
네. 저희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거든요. 예? 한 당의 뜻을 저는 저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도 이해할 수가 없고, 유인물이 부착이 됐다고 해서 집권 여당에서 이 회의를 보이콧한다는 것도 저는 이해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있는 상태에서 그냥 회의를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요? 국감을 진행하시죠. 이거 국감을 기다리시는